저희는, 아니, 그래서 저희가 또 궁금했던 점이 세돌 공연은 다들 어떠셨는지.
예쁘다 진짜. 우리 그 여운에 너무 헤어나오지 못하고
빠져 있었죠. 저희 엄마가 그 공연하고 저희가 이제 받아온 선물과 편지들을 이렇게 정성스럽게 엄마가 정리를 도와주다가 오열했어요.
어머니가 오열하셨대요.
<laughs> 너무너무 고맙고 그래서
감사해서. 전 엄마한테 사진으로 다 보냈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어머 신기하다. <laughs> 세돌콘 잘 봤어요. 첫 방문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아, 처음 오셨구나. 아니,
처음 오신 분이 되게 많았어요. 혼자 오신 분도 많았고
저희 예상으로는 이제 60분이니까 자주 보던 분들이 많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60분의 관객분들. 예.
네네네. 근데 생각보다 처음 오신 분이 많았다고 해가지고 의외였고 되게 반가웠어요.
맞아요. 그래 너무 좋았어요. 밀착 콘서트. 근데 저희도 가보니까 생각보다 더 밀착이어서 되게 놀랬어요.
맞아. 나는 근데 밀착 콘서트가 원래 더 떨리잖아요.
맞아.
그래가지고 하기 전에 진짜 많이 떨렸는데 좀 막상 이렇게 해보니까 괜찮더라고.
재밌었어. 흰 구두가 이뻤어요.
제 흰 구두 바로 앞에 앉으셨거든요.
<laughs> 세돌 공연 진짜 좋았어요. 뭐라 말을 하기 힘들 정도로 공연장도 되게 예뻤고.
맞아. 공연장도 너무 예뻐가지고 또 하고 싶어요. 거기서. 밀착될수록 희연님 실수 늘어나는 편인 건 맞는데 이번에 세돌 때 저 실수 거의 안 했어요.
그러니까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너무 긴장을 했어가지고 정신을 바짝 차렸어.
네, 내가 영상 찾아봤는데 라이브를 되게 잘했더라.
얼마나 떨렸으면 내가 그랬겠어. <laughs> 아이고.
전 노래했잖아요. 그거 오늘 제가 라이브 하러 오면서 새벽공방 해시태그 검색해봤는데 어떤 분이 안 올릴 줄 알았죠? 하고 제 노래한 거 올리셨더라고요. 제가 그거 보다가 좋아요를 깜빡했는데 이따 눌러야겠다. 근데 나 음소거로 봤어. 너무 민망해서.
아 진짜? 그래, 그렇다니까.
<laughs> 이렇게 여운님 노래도 좋았던 여운님 다음에도 노래를.
다음에도 노래를 하기로 했어요.
응?
지금.
세돌 때 근데 다들 떼창도 되게 잘하시고 진짜 재밌었어요.
맞아, 맞아. 너무 나도 키친타올 가져가.
내가 너를 군가화 됐을 때 진짜 웃겼는데 이게 그날따라 유독 성비가 남성분들이 엄청 많으셔가지고 내가 너 <laughs> 이렇게 됐죠?
맞아, 맞아. 목소리가 아주 저음이었어. 아니 처음에 그만할 때 깜짝 놀랐어.
체리 그만.
다 조용히 하고 계시다. 그만. 그것도 멜로디가 또 있는 거야. 그만. <laughs> 맞아, 뚜뚜뚜도 생각보다 떼창 많이 해주셨어.
아, 맞아요. 뚜뚜뚜.
그것도 음정이 정확하게 맞았는데 약간 높으셨나봐.
뚜뚜뚜.
쭈쭈쭈.
<laughs> 제가 새벽별이 준비해준 에코백을 희연이 거까지 제가 가져간 거예요, 집에.
모르고 가져갔어.
이렇게 선물 이렇게 들어서 가져가니까. 그래서 희연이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가방이. 그래서 뭐야, 잃어버리면 어떡해 했는데 제 집에 두 개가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갖다 줬어요.
네, 갑자기 그 얘기를.
잘 전달했다는 얘기를.
아.
그래서 저희가 항상 사인하면 얘기 나누다가 너무 지체돼가지고 이번에는 빨리빨리 해서 이제 다 충분히 이야기를 하자 했는데 또 앞에서 저희가 막 말을 많이 거는 바람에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우리가 말을 걸었어.
어떠셨어요? <laughs> 이래가지고 뒤에는 거의 후루루루 막 이렇게 처음 뵌 분들도 가셔갖고 엄청 나중에는 그냥 공연을 20분 하고 사인회를 100분 할까요?
맞아. 아쉽다.
진짜 후루룩 지나가가지고.
아, 웃겨. 그러니까. 팬미팅을 따로 하라고. 근데 이번에도 사실 원래는 팬미팅을 하자고 그랬는데
네, 세돌 공연 기념 팬미팅을, 아니 세돌 잔치 기념 하자고 했었는데
하자고. 근데 그게 그래서 뭐가 다른가 결국은 노래를 <laughs> 이만큼 했더니 똑같아진 거예요.
그게 근데 약간 팬미팅처럼 하려면 노래를 좀 줄이고 뭔가 이벤트나 게임 같은 뭔가 그런 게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노래를
뭔가를 이벤트나 많이 했어.
원래처럼 해버려가지고 공연이 됐죠.
그쵸. 그래서 팬미팅 같은 거를 연말쯤에 하자.
그래.
<laughs> 지금 정했는데요. 그러면은 그때는 뭘 해야 되죠? 어떻게?